자, 아침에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그 콘서트를 계시더라고요.
예, 전국 관광명품 탐사학자 이학영 박사 지금 반월호수, 사실 반월호수보다는 뭐 군포시니까 뭐 군포호수로 해야 될까요?
그냥 기도하고 한 시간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사랑과 봉사의 삼십 주년 콘서트를 못하는 거 아닌가 하는 걱정했습니다.
어, 예, 흑연이 오늘 사랑의 콘서트 현장 겸 예, 이 호수 생태를 예, 탐사하러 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하느님이 이게 도와주려고 우리 시민들을 어떤 길을 보살피고 햇빛이 나고 그러는 거 보니까 이게 좋은 일을 많이 하면 하늘에서도 도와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침 그 군포시장이 나와서 뭐 연설하네요. 들어볼까요, 잠깐?
그렇죠? 군포에 있다는 게 저도 자랑스럽습니다. 사랑과 봉사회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삼십 주년이 아니라 오십 주년, 백 주년 그 대한민국의 유명한 봉사회로 거듭날 것을 저는 기원하겠습니다.
피해의식이 있어서 더욱 그게 사실은 또 피해를 입었고.
여러분 오늘 하루만이라도 행복한 시간 가지시고요.
네, 우리는 이제 에, 시장님의 인사 말씀보다는 호수를 보, 보는 게 주, 중요하니까 아, 수호월 반에 왔습니다.
올 여름이 유난히 덥다고 합니다. 그래서 집회 많이 여러분들 건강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반월호수, 반월호수에 있습니다.
네, 사랑과 봉사회 시장에서 황우근 시장님께 참 말씀드립니다.
김포의 삼경 반월낙조라 그러죠. 여기서 반월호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장마철에 콘서트가 있어서 이 년 전에 군포 장마공사에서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어요.
저 뒤쪽으로 저기 그 수리산 쪽이고요. 아, 여기 해당화, 해당화가 열매가 맺었네요.
그런데도 지금 사랑해 주시는
예, 야, 예. 호수 상당히 큽니다. 아주 크죠. 저기까지 있어요. 수생태 쪽으로 또 방문할 수 있는 곳이고, 옛날에 저기 와서도 제가 특별 강의를 여러 번 했던 곳이 바로 여기 에, 반월호수입니다. 아, 무대, 무대 뒤쪽으로 지금 저는 가고 있습니다. 한여름이지만 마침 오늘 그 흐리면서 좀 비가 좀 왔어요.
많이 해주십시오.
그러다 보니까 아주 그, 그 선선한 날씨에 어, 비서 나온 기분을 느낄 정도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군포시의회 후반기 의장 김지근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이고, 요 시장님 소리가 크네요.
네, 오늘 이렇게 시원한 날씨 속에서 사랑과 봉사의 삼십 주년 기념 난치병 돕기 사랑의 콘서트에 참석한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울러 이번 행사를 진행하기 위해 수고해 주신 사랑과 봉사의 중앙회 김승필 회장님과 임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많은 분들의 진심 어린 손길 하나하나가 모여서 오늘의 뜻깊은 행사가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십여 명의 우리 예능인이 아픈 아이들을 돕기 위해 선뜻 재능을 기부하고 수많은 기관 및 단체가 도움의 손을 내밀어 성사된 삼십 주년 기념 사랑의 콘서트 개최는 더욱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빗방울이 좀 돋네요.
우리는 간혹 기적 같은 일들을 경험하곤 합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이 모여 개최되는 사랑의 콘서트를 통해 육체적, 정신적으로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난치병 환우들에게 기적 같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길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가수 대기소에. 가수 대기. 띠용, 띠용. 예. 그래요? 잘 나옵니까?
어, 군포시의회 우리 여러 의원들과 함께 아프고 힘든 우리 환우들과 이웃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조남이 소원? 예, 예. 곧 부르실 거죠? 마지막에, 아, 그러네요.
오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주인공, 주인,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주인공이 제일 마지막 나오는 거예요. 예, 기대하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송원 씨, 제가 송원 성취 좀 하겠습니다.
진효숙 우리 회원께서 수상을 하셔야 되는데 의장님이 이렇게 하신 김에 부회장님 상을 대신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우리 가수 송원 씨도 만나.
진효숙님 어서 오시죠. 네. 자, 진효숙님께 부회 의장상을 전합니다.
이 산책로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 예.
김기래 시장님이 대신 전하세요.
요즘에 이렇게 그 방송 마이크를 주게 되면요, 음, 아주 다들 적극적이에요.
아주 활동을 많이 한 우리 진효숙 저쪽에 있다가 못 와서 박수 한번 크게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죄를 지은 사람은 크게 피하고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받아주시고요.
아, 여기 또 소 하천이 이렇게 흘러 들어오죠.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 있어서 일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꽃이 피고 녹음이 우거지고 이 가을이 지면 피서들이 시작이 되겠지요.
이게 둘레길이 아주 굉장히 길어요. 한 바퀴 도는데 한 시간 좀 넘게 걸립니다.
그러면 가족들은 겁니다.
저희도 몇 번씩 이제 또 돌아왔는데 뺑 돌아서 이 호수를 완전 일주하는 그런 그 둘레길이 이렇게 그 산책 데크가 돼 있어서 돼 있습니다.
연인끼리 참 즐거운 거예요. 그러나 이렇게 꽃이 피고 피가 오게 되면 소망이 서러운 사람들이 있어요. 선생님, 잘
그래서 이 새들도 엄청나게 많이 날라와요. 이게 그래서 뭐 민물 가마우지라든지 원앙새, 청둥오리, 뭐, 뭐 가창, 가창오리 가끔 지나가고요.
부모 없는 어린이
그 다음에 이제 흰뺨 검둥오리는 아주 많이, 진짜 많이 오는 것이고, 네. 뭐 물새들 중에서도 이제 그 뭐, 이 백로 종류도 굉장히 많이 옵니다. 왜가리, 뭐 해오라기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예, 쇠백로, 중백로, 중대백로, 뭐 겨울에 대백로까지도 오고요. 예, 굉장히 여기가 그 다양한 조류가 또 서식하고 있고, 또 이게 지금 아 된장 잠자리가 벌써 떴네요. 된장 잠자리. 그래서 잠자리 종류라든지 이런 것들도 그 많이 있어요. 저는 대모 잠자리도 한번 제가 몇 개 또 발견한 것이죠. 그래서 이게 뭐 이, 아유, 이 하늘에 떠 있는 그런 된장 잠자리 한번 찍어보. 네, 저 뒤로 이제 반월호수 둘레길로 해가지고 저 현재 인증샷을 하나 이렇게 아, 찍어보고 있습니다. 아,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부네요, 지금 보면요. 자, 이거는 이제 또 저기 가수, 초청 가수들 또 노래 소리가 아, 요란하게 들리고 있습니다. 야, 저기는 또 스쿠터 매니아들이 있네요. 스쿠터. 스쿠터 매니아들이 이제 와가지고 이렇게 또 모임을 하고 있네요. 아, 오토바이보다 작은 스쿠터 있죠. 그걸 동호회를 한번 보러 가는 거예요. 자, 반월호수 스쿠터 동호회. 동호회. 아, 리더가 여자분입니다. 리더가 여자분이 있네요. 그래서 스쿠터 동호회들이 여기 와 있고요. 자, 여기도 아, 데이트 코스 많습니다. 저걸 손잡고 오는 거 보세요. 아, 저런 시절이 참 좋은 시절이죠. 다들 뭐 살살 달려가면서 이렇게 오고 있네요. 예, 아주 예. 자, 여기 이제 이 호수는 보면 늘 이렇게 기분이 좋아요. 호수 자체가. 그래서 우리는 호수 자체의 어떤 풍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늘 우리는 어, 마음속에 예, 아주 어, 푸근함을 느끼면서 추억을 간직하는 것이죠. 네. 자, 반월호수 둘레길에서 우리는 아, 저기 해오라기가 꼭 에, 연처럼 날아가는 모습도 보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한 바퀴 두르기 전에 에, 공연하는 곳으로 다시 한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악 소리에 잘 안 들릴 텐데요. 이게 이제 반월호수 둘레길 종합 안내소인데, 여기 보면 이제 우리가 에, 수리산 자락에서 물이 내려와가지고 현위치가 여기네요. 현위치가 여기인데, 이 수리산 자락에서 어, 반월천이 흘러서 반월천이 이렇게 수리산 자락에서 들어옵니다. 반월천이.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여기 또 작은 소하천이 있어요. 그게 이제 그 주감천인데, 주감천이라고 이쪽에서 다시 물줄기가 들어와요. 주감천 쪽에 들어와서 이렇게 또 어, 밑으로 내려가는 게 바로 여기 어, 반월호수 둘레길 예, 안내도입니다. 어, 지금 또 음악 소리가 아주 찰지게 들리고 있어요. 예, 여기 어, 와우, 꽃이 아주 엄청 어, 아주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아, 대단한 지금입니다. 야, 이 수양꽃들 밑에 아주 뭐 신선 노름이네, 신선 노름이 아주 아주.
그대 따라가다 어두운 다시 마지막 눈길마저 외면할 사랑을
네, 이상 이학영 박사가 아, 군포시에 있는 반월호수에서 아, 우리 그, 에, 콘서트도 있고 하는 현장 생태 탐사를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뵙겠습니다.